21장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에루살렘과 귀환과 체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곳으로 가서 이튿날 로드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는 하곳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고 타고 가다가 그부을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해 항해하여 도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하미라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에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에 우리가 떠나갈 때에 그들이 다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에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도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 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 머무르는 이와 아, 머무르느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전으로 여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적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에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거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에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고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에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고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위로 지리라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나루에 여장을 꾸려 에루살렘으로 올라갈세. 가이사의 몇 제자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르의 사람, 나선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무르러 함이라. 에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의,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곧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곱에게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하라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도를 이르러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비바, 배반하고 아, 어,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간섭을 지키지 말라다 말라 한 다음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피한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라. 서운한 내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할 줄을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 우리가 우상의 재물과 피와 목매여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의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것을 더럽, 더럽 다 하니 이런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들을 이모아 바울과 함께 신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하이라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리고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나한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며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세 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머리 가운데서 어떤 일은 이런 말로 어떤 일은 저런 말로 소리 지르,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있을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애치며 따라가밀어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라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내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유를 일으켜 자객 4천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예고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서울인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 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건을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만 아니라 이2이자 유대인 앞에서 바울의 별론 말씀 받겠습니다. 부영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한 말을 들어라 그들이 그가 희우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낳고, 이성에서 자라 가마, 가말리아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돈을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오게 남겼노니, 이에 대재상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 담에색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하더니, 가는중 담의 세계 가까이 갔을 때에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침해.내가 땅에 엎드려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이르되, 사울라사울라 사오라 내가 왜 나를 핍박 박해하느냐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러시되 나는 내가 박해하는 나사렛이 수라하시더라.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까? 죽게 서리시되, 일어나 담해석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담해석으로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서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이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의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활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예루살렘에 나가라 그들은 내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각 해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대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키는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에 내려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니라 하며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끝을, 티끝을 공중에 날리니 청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들려다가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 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서 있는 백부장도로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않냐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이르되 어찌하려느냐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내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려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23장 공회 앞에 선 바울의 변론의 말씀 받겠습니다. 바울이 공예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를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상과 나냐가 바울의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다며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겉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상을 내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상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거룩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중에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를 바리세인, 바리세인이요. 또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 즉, 바리세인과 사두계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사두계, 어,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계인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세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세 바리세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영이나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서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할 것이, 증언한 것 같이, 노마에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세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세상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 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의 매복하여 있다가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백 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청부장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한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 데리고 가서 이르되, 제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다이다 하며 천부장이 그의 손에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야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서는 먹지도 이 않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다, 기다립니다 하니, 이에 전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경에 제3시, 가이사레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베네스에게 무사히 보내기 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여, 또, 이와 같이 편지하노니일러스데 글라우드 루시아 총독 벨리스 가깝게 문난하나이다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사람인 줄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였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을 공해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 뿐, 어, 율법 문제에 관한 것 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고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데, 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 안디 바드라, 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성하게 하고 영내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가이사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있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의 사람이냐므로 길릴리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의 글을 지키리라 명하니라 아민 도행전 24장 총독 벨리스 앞에서 변론한 바울의 모습 네? 말씀 받겠습니다. 탓세우의 대자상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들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한지라 바울을 부르며 더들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리스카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노리고 또이 민족이 당신의 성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이다. 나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감 여자 없나니 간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역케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아 잡아 싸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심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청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배하러 올라간 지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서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며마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들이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에서 온 여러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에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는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서 서서 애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 한이한 한 소리만 있을 따름입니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가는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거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늘 너희 일을 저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안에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에, 어, 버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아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니 바울을 구려하여 두니라. 25장. 아, 새총도 베스도 앞에선 바울의 변론의 말씀 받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3일 후에 가이사의 예루살렘에로 올라가니 대사장들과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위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합니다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에게 구류된 것과 자기, 어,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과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에 지낸 후 가이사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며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에게 둘러서서 여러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면명하여 이르되 유대인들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도로 묻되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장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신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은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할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수일 후에 아그리빠 왕과 베니, 어, 베니게가 베스도와 벤문하로 가이사에게 올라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왕에게 과하여 이르되 벨릭스가한 사람으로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들의 대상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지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릎 피고가 온거들 앞에서 고소하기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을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온거들이 서서 내게 짐작하던 것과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과 살아있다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해 어떻게 심리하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니라 한적 어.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함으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리빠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을 들으시리라 하더라 이튿날 아그리빠와번익게 크게 위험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 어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영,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리빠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 여러분이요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에루살렘에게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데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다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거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알릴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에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요 당신들 앞에 특히 아우리빵왕 당신 앞에 글을 내셨나이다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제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 무리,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다이다